네, 이제 오늘은 묘음보살 마지막인데, <clears throat> 우리 이제 백중 회향하고 하안거 회향을 앞두고 이 묘음보살이 작동하는 묘음보살의 수행이 자기 몸에 일어나는 상황을 알기, 우리 회원님들에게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clears throat> 보시는 시각에는 설악산의 어떤 계곡의 사전 답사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한번 지난번에 능에서 한 것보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로 아주 좋은 장소에서 우리가 단체로 조용하게 명상을 할 수 있는 데를 지금 사전 답사를 하고 있는 시각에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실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관세음은 인식과 표현에 아직까지 완벽한 참나의 세계는 아니다. 그러나 묘음은 완벽한 참나의 세계다. 인식과 표현에 그런 반야의 세상이 있고 묘라는 참나의 세상이 있다. 이거를 <clears throat> 오늘 묘음보살 마지막 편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빌 고다드 선생, 우리 108, 우리 지금 49일 공부 같이 하는데 제가 입체시켜드린 분인데요. 1972년에 돌아가셨죠. 저런 분이 계시면 이제 다른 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로 묘음과 관세음의 차이를, 묘음에 대해서 설명을 해봐 드릴게요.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품은, 우리는 우리가 마음속에 품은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증오를 품으면 그와 비슷한 모습으로 우리 자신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처럼 마음속에 사랑을 품는다면 사랑 역시 그와 비슷한 모습으로 우리와 우리의 조건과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우리를 비추고 있는 거울을 부수어 버려서 우리의 모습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외부 조건을 바꿔서 우리의 상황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자신을 속이는 것이라는 내용을 담은 내용입니다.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전쟁과 혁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만함과 탐욕을 드러내던 사람들을 몰아냈을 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우리의 모습은 우리가 몰아냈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폭군을 몰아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그들이 몰아냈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폭군의 모습이 되어 있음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지금 사회 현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위해서 다시 이 하늘 거울이 작동하는 원리의 기본이 되는 것을 말해 보겠습니다. 만법유식, 의식은 만법의 근원이자 만물의 근원이고 유일한 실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의식 안에 존재하는 것만을 볼 수 있을 뿐 그 외의 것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의식이 높아지게 되면 법화경에서처럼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것을 보게 되고 들을 수 없었던 것을 듣게 되고 생각할 수 없었던 것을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의식 안에 그 사람의 의식 안에 존재하는 것만을 볼 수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남을 미워한다라는 것은 그 증오의 대상을 몰아낸 순간, 몰아냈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를 다시 배신합니다. 우리를 배신해서 우리는 우리가 비난했던 사람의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비난의 화살은 다시 우리를 겨냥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모든 승리라고 불리는 것들은 승자와 패자의 위치를 바꾸어 놓아서 승자를 패자의 위치로 옮겨 놓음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단점이 있기 때문에 타인의 단점이 보이고 그 타인을 증오하는 것입니다. 인종들, 국가들, 종교단체들은 수세기 동안 근원적인 서로 간에 나와 남을 따져가며 나와 우리 편과 남의 편을 따져가면서 근원적인 적의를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자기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과 우리를 비슷한 상태로, 비슷한 형태로 변화시키는 것, 그것이 증오의 본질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사랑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영상과 느낌을 생생하게 가짐으로써 주변 세상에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러나 이 3차원 세상에서 시간이라는 것은 느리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안에 놓여있는 마음과 바깥에 놓여있는 눈에 보이는 세상 사이의 관계를 보지 못합니다. 시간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2년, 맥시멈 2년이다 이런 마음을 하는 거죠. 말씀을 자꾸 드리는 거죠. 우리의 현재는 2년 전에 가졌던 의식 상태, 2년 전부터 조금 전까지 가졌던 의식 상태가 지금의 각자의 환경과 조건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의식 상태를 확 올리면 어떻게 된다? 앞으로 2년 내로 모든 미래는 지금부터 바뀐다라는 거죠. 3차원 세상에서의 시간은 느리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마음속에서 품었던 것이 현실로 드러났을 때 그 현실로 드러난 것이 자기 마음속에 있던 것이 나타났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런데 묘음보살은 이거를 즉각하실 수 있는 거죠. 이게 묘음보살입니다. 이게 묘음보살입니다. 하나 하나 이게 우리가 거울에 비추어 봐서 아는 게 아니라 즉각 알아버리는 거예요. 관세음보살하고 다르죠? 먼저 오늘 마지막 해야 되니까 이 본문을 먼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묘음보살이 다보부처님 형상을 얻어보고자 하나이다 라니까 다보부처님이 묘음보살에게 고하여 말씀하시되 착하고 착하도다. 내가 능히 부처님께 공양하기를 위하여 법화경을 들으려고 그리고 이 문수사리보살 등을 보려고 짐짓 이 사바세계에 와서 이르렀구나. 그렇게 하셨죠. 이때 화덕보살이, 이 화덕보살은 나중에 묘장엄보살 품에 마지막에 나와요. 이때 화덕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어 말씀하시되 세존이시여, 이 묘음보살은 어떠한 선근을 심었으며 어떠한 공덕을 닦았기에 이러한 신통력이 있사옵니까? 부처님이 화덕보살에게 고하시되 과거에 부처님이 계시니 이름이 운뢰음왕, 다타아가토 아라타 삼맥다무타 운뢰음왕, 구천 응원 뇌성 보화 천존처럼 이 구름 병력이죠. 빅뱅이죠. 그렇게 그러니까 성경책에도 있는 거고, 태초에 말씀이 있으니 빛이 있으라. 소리가 먼저라는 거죠. 태초에 말씀이 있었으니 빛이, 말로서 명령을 하니까 빛이 나온 거라 이 말이에요. 이 의식세계에 똑같아요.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이 사람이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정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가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예요. 그래서 제가 못생긴 애기도 예쁘다고 그랬잖아요. 그 애기는 자기가 완벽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부처님이 수기 왜 주셨어요? 완벽, 니네도 천의 여래라고 그 자기가 자기에 대한 관념과 개념을 다시 잡으라고. 그래서 우리 남한테 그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우리끼리는, 우리가 만났을 때 우리끼리는 천의 여래답게 행동해야 되고 천의 여래답게 사람을 대해야 되고 천의 여래답게 경계를 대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묘음보살이 계시던 나라 이름은 현일체세간이요. 일체세간이 탁 나오게 한다라는 거예요. 법명은 희견이었느니라. 기쁘다 즐겁다라는 거죠. 악기 들고 계시잖아요. 묘음보살이 12,000세에 10만 종 기약으로서 악기로서 운내음왕 부처님께 공양하며 아울러 받들어 84,007보로 된 발우를 받들어 올렸을 때 이 인연 과보로서 이제 정화수왕지 불토에 나서 이 신통력이 생겼으니 화덕아 너의 뜻에 이르기로는 어떠하느냐. 그래서 제가 그 기독교의 그 찬송가라는 그 즐거움, 이 한국 불교에 아직 이게 없어서 뭐 찬불가가 나오긴 하지만 아직은 너무나 엄숙하고, 그래서 이 묘음보살 같은 이런 즐거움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 즐거움이 어떻게 생기냐면요, 자기가 참나를 발견했을 때 저절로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거기를 위해서 가봅시다. 자기가 자기를 재정의했을 때, 자기가 자기를 누구라고 생각했을 때, 아, 기해생 우승태이고 나이가 몇 살이고 뭐 어쩌고 뭐 요즘 뭐 식중독도 걸리고 뭐 허리도 부실하고 이게 아니고 <laughs> 본래 완벽한, 그리고 내가 바라던 것이 이미 다 준비되어 있는, 이미 갖추어져 있는, 단지 내가 의식으로 올라가기만 하면 물질세계에 그냥 나타날 수 있는 이 상태인데요. 그 공부를 본격적으로 거기 가서 하려고 그래요. 저 이거 불설관 보현보살 행법경 법화삼부경의 마지막 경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때 운내음왕 부처님 처소에 묘음보살이 기약으로 공양하며 보시를 받들어 올린 자가 어찌 다른 사람이랴. 바로 묘음보살이니라. 하다가 이 묘음보살은 이미 일찍이 무량재불을 친근 공양하며 오래 덕본을 심었으며 또한 항하사 등 백천만억 나유타 부처님을 만났으니 화덕아 내가 다만 묘음보살의 그 몸이 이에 있으되, 묘음보살의 몸은 여기 있는데 그 보살은 가지가지 몸을 놔두어서 곳곳의 모든 중생을 위하여 법화경을 설하나니, 이게 이제 제가 관세음보살하고 헷갈렸던 거예요. 범천왕의 몸을 놔두기도 하고 제석천의 몸을 놔두기도 하고 자재천의 몸을 놔두기도 하고 천대장군의 몸을 낮추기도 하고 비사문의 몸을 낮추고 전륜소왕의 몸을 낮추고 소왕의 몸을 낮추고 장자의 몸을 낮추고 거사의 몸을 낮추며 제관의 몸을 낮추며 바라문의 몸을 낮추며 동남동녀의 몸을 낮추며 천룡, 야차, 건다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인, 비인 등의 몸을 놔두어서 이 법화경을 설하며, 법화경은 둘이 아닌 돌이잖아요. 앎의 영역을 설하는 거잖아요. 여기가 관세음보살하고 달라요. 관세음보살은 문제가 문제가 아님을 알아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고요.
이 묘음보살은 자기의 하늘 거울 속에, 자기의 하늘 거울 속에 그 대상과 하나가 되어서 둘이 아닌 도리를 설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게 무슨 소리냐면 아까 네빌 고다드 선생의 가르침으로 얘기하면 정말 내가 미워하는 놈이 있어. 근데 그 미워하는 놈을 자비와 절복으로 해서 그 사람을 바꾸는 거는 관세음보살 스타일이야. 그런데 묘음보살은 그 사람을 전혀 건드리지 않아. 내 안에서 그 사람과 내가 둘이 아님을 나한테 가리켜서 나의 비친 모습이 밖에 그대로 비춰져서 그 사람이 고쳐지는 거야. 이게 관세음보살은 상대방을 인식을 해요. 인식을 한 다음에 그 인식에 대한 표현을 바꿔서 그 사람을 고쳐요. 근데 묘음보살은 상대방을 인식을 안 해. 내 거울에 비친 나야. 나를 바꿔서 상대방을 바꾸는 거예요. 여기서 법화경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차이를 아시겠죠? 예. 그래서 모든 지옥악의 축생과 여러 어려운 고에다 다 능히 구제하며 내지 왕후궁에 변하여 여인 몸을 나투어 이 경도 설하나니. 다시 말씀드리지만 관세음보살하고 약왕보살은 자기의 관세음보살의 참나와 약왕보살의 참나가 그 어떤 몸 아픈 사람의 참나와 하나가 됐기 때문에 그 사람 몸을 고쳐요. 그런데 묘음보살은 달라요. 그 사람을 안으로 끌어당겨서 자기가 고쳐요. 그러면 밖에 그 사람은 고쳐지는 거예요. 이게 앎의 영역과 그러니까 인식과 표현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관세음보살님은 인식이라는 단계를 거치고 표현이라는 단계를 거치는 거죠. 그러니까 인식과 표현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절반인데, 그래서 과정 반야인데, 묘음보살은 그냥 앎 그 자체예요. 제발 이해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해 못하셔도 법화경 공부하시다 보면 다 이해를 자기 체험 중에 하시는 거고, 이런 것을 확실하게 체험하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이거 들으시는 시각에 저는 설악산에 있습니다. 사전 답사 좀 하려고요. 화덕아, 이 묘음보살이 능히 사바세계 모든 중생을 구하는지라. 이 묘음보살은 이와 같은 가지가지 몸을 변화하여 몸을 나투어 이 사바세계 국토에 있어서 모든 중생을 위하여 이 경을 설하되 신통변화 지혜에 감손한 바 없고 이 보살의 약간 지혜로서 밝게 사바세계를 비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각각 아는 바를 얻게 하며, 이 묘음보살한테 제가 <laughs> 정말 너무나 이거를 수행을 하고 싶은 게, 가령 제가 저희 아들한테 뭘 하려고 그래도 아들 분위기 좋을 때 해야 되고, 딸한테 하려고 그래도 딸 분위기 좋은 때 해야 되고, 마누라한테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럴 때도 마누라 분위기 좋을 때, 다 좀 기분 좋을 때 뭘 하려고 그러잖아요. 묘음보살은 그럴 필요가 없어. 그냥 안으로 해서 기분 좋게 만들어서 즉각 해버리는 거야. 그럼 바뀌어 있어. 야, 이거 얼마나 엄청난 겁니까? 이런 수행이. 근데 이게 가능하다니까요. 저 시방세계 중에도 또한 다시 이와 같이 하되 만약 성문의 몸으로 제도하리에게는 성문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벽지불의 몸으로 제도, 여기 관세음보살하고 똑같죠. 이러니 막 헷갈렸죠, 제가. 벽지불의 몸으로 제도하리에게는 벽지불의 몸을 나타내어, 보살의 몸으로 제도하리에게는 보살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고, 부처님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부처님의 몸을 나타내어 법을 설하느니라. 이와 같이 그 제도할 바를 따라서 여러 가지 모습을 나타내며 열반함으로써 제도할 이에게 열반함을 나타내어 보이느니라. 그러면 대상을 나의 마음속에 끌어당겨서 내가 우리 아들한테 실제로는 상대방이 안 들으려고 그래서 얘기 못하는 거를 내가, 그러면 내가 아들의 몸으로 내 의식세계 안에서 아들의 몸으로 아들하고 하는 거예요. 이게 상대방한테 그대로 가서 꽂혀서 바뀌는 거예요. 왜 그거 있잖아요. 그 대행스님 법문에도 보게 되면 그 왜 이렇게 어떤 보살님 아들이 맨날 이렇게 코로 냄새 맡는 거 본드 이거 하면서 뭐 오만 가지 짓 자하다가 결국 학교 잘리고 엄마는 뭐 울고 뭐 그러다가 이제 대행보살님한테 대행스님한테 와서 주인공한테 맡겨라 그러고 내려붙고 주인공한테 했더니 어느 날 항아리 움직이는데 아들이 와서 항아리 움직여주고, 이제 학교는 잘렸으니까 안 되고요. 검정고시 봐서 대학 가겠습니다. 어머니 그동안 죄송합니다. 라고 해서 대학, 그래갖고 걔가 이제 대학 가서 지금 대학 졸업할 무렵이다라는 얘기가 대행스님 법문에 나오는데, 그게 이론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이론적으로 그게 확 묘음보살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들하고는 감히 말도 못해. 근데 아들을 자기가 당겨서 자기 안에서 하는 거예요. 주인공이. 혹은 뭐 어떻게 하시는지, 그러니까 문제, 그러니까 그 아들이 문제잖아요. 그러면 아들을 관할 때는 관세음보살의 방법으로 아들을 관해서 하는 거야. 근데 아들의 주인공을 관할 때는 묘음보살로 하는 거야.
지금도 어떤 사람하고 문제가 있잖아요. 그 사람을 관해 갖고 할 때는 관세음보살의 관법이야. 근데 그 사람의 주인공을 관해서 할 때는 묘음보살의 관법이야. 아마 여기서는 많은 분들이 이해가, 두 보살님의 차이가 이해가 되셨으리라고 봅니다. 이와 같이 그 제도할 바를 따라서 여러 가지 모습을 나타내며 열반음으로서 제도할 이에게는 열반음을 나타내어 보이느니라. 화덕와 묘음보살 마하살이 대지혜 신통력을 성취한 일이 그와 같으니라. 이때 화덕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어 말씀하시되 세존이시여, 이 묘음보살이 깊이 성군을 심었나니 세존이시여, 이 보살이 어떠한 삼매에 머무르건대 능히 이같이 있는 처소에 변하여 중생을 도탈하기를 놔두었습니까? 장소를 바꾸는 거 아니에요. 저 멀리서 확 그냥 색신삼매를 한 거 아니에요. 부처님이 화덕보살에게 고하시되 선남자여, 그 삼매의 이름이 현일체 색신이니 묘음보살이 이 삼매에 주하여 능히 이같이 무량중생을 요익하게 하느니라. 이 현일체 색신삼매는 약왕보살, 묘음보살, 관세음보살이 다 아주 달통하신 분이고 이 수행을 하고 계시는 분이 8번 보살이죠. 8번 존자님이시죠. 벌타라 불사라 보살님, 발랄라주에서 1100억 화신 중에 한 분이 지금 이제 와 계신 건데 하고 계시는 거죠. 따밥선언에 이 묘음보살품을 설할 때 묘음보살로 더불어 함께 온 자가 84,000이니 다 일체 현 색신삼매를 얻고 이 사바세계 무량보살들 또한 이 삼매와 다라니를 얻음이니라. 이때 묘음보살 마하살이 석가모니불과 다보불탑께 공양하기를 마치고 본토로 돌아가시니 지나는 바 모든 나라의 육종이 진동하며, 육종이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우리가 알고 있던 안이비 설신의가 다 지금 이제 주파수가 진동하면서 보편적 자아와 하는 거죠. 개별적 자아와 보편적 자아, 개별적 자아는 우리 부모한테 받은 이 몸이고 보편적 자아는 참나니까 이제 육종이 진동하는 거죠. 육종이 진동하며 보현화가 비오듯하며 백천만억 기약을 짓더니 이미 본국에 이르러 84,000 보살로 더불어 부유하여 정화수왕지 부처님 처소에 이르러 부처님께 사례어 말씀하시되 세존이시여, 내가 사바세계에 가서 중생을 요익케 하며 석가모니 부처님을 보았으며 다보탑도 보고 예배공양하였으며 또 문수사리 법왕자 보살도 보았으며 약왕보살, 득근 정진력보살, 용시보살 등도 보고 또한 84,000 보살로 하여금 현 일체 색신삼매를 얻었나이다. 어떻게 얻게 했죠? 자기의 주파수와 다른 보살들의 주파수를 일치시켜버린 거죠. 현일체 색신삼매로.
이런 것 때문에 저 지금 아라님들하고 정말 깨달음이 원하는 주파수, 저분들 주파수와 우리 주파수를 일치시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왜 물고기들이 하나의 수만 마리 물고기들이 한 마리 물고기처럼 방향을 틀고, 수만 마리의 새가 한 마리의 새처럼 방향을 틀고 하고, 고구마 씻어 먹는 원숭이도 그렇고 까마귀도 그렇고 새도 그렇고 뭐냐, 집단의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 아주 고급 집단의식을 약왕보살님도 하시는 거고 관세음보살님도 하시는 거고, 그 중에 정말 대빵 중에 대빵은 묘음보살, 암의 영역에서 즉각하시는 거죠. 법화경 어마무시한 가르침을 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이런 게 에크하르트 톨레, 네빌 고다드, 서양의 데이비드 홉킨스, 디팩 초프라, 다 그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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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화경에 있는 보살들의 수행을 다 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수 없었는데 법화경 공부하면 이분 거는 믿어도 돼, 따라서 해도 되겠다. 이분 게 다 되는 거죠. 스님들 거도 종범 스님 거, 묘행 스님, 제가 어떤 스님 거를 봐도 법화경을 기준으로 이게 법화경 말씀과 맞으면은 이거 이 스님 말씀은 하면, 이건 법화경하고 안 맞으면 잘 모르겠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 묘음보살 왕래품을 설할 때 42,000 천자가 무생법인을 얻고 화덕보살은 법화삼매를 얻었나니라. 무생법인을 얻었다라는 게 뭐냐면 태어나고 죽음, 육신의 기준으로 태어나고 죽음을 넘어섰다라는 거죠. 태어나고 죽음이 뭐예요? 벌써 이분법, 상대성, 양극성의 세계잖아요. 통합된 세계. 그러니까 이게 천신님들이 법화경 엄청 좋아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묘음보살 했고요. 우리 이규재 거사님 후원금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편지에다 해주셨죠. 아무튼 한번 여기 들리셔서 다시 명함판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최종숙 가족님 감사드리고요. 예전에도 해주신 무연님이라는 분이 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그냥 후원이라고 해주신 분이 계셨었어요. 감사드립니다. 최충수님은 사띠보살님 부군 성함으로 기억하는데 사띠보살님도 답을 받아놨습니다. 한번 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16아란 저만식 후원님이라고 해주신 분 계셨어요. 감사드리고요. 전영재님 감사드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7분이 계셔도 이분들을 관하면서 제가 고맙다고 하면 관세음보살 스타일이고요. 이분들의 참나에다가 대고 고맙다고 하는 묘음보살 스타일이 되는 거예요.
초창기에는 이런 거 못했어요. 그래서 잘 아셨죠? 묘음보살 공부 우리 여기까지 마치고 관세음보살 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